우리의 간판의 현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간판이 전부 나를 봐주세요라고 악을 쓰고 있는 그러한 모습.
서울시가 눈에 잘 띄지도 않으면서 지저분하게 설치된 간판을 깔끔하고 보기 쉽게 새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나를 어떤 사람에게 소개할 때, 이 양반이 뭐 서울시 부시장을 할 때 간판을 획기적으로 바꾼 사람이라 그랬는데, 사실 간판은 내가 200가지 한 사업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지금 간판만 예를 든 건데 그 간판 하나 바꾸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뭐 어릴 적부터 미술대회 나가면 맨날 상을 탔으니까. 그때 우리 형님 누님이 이제 미국에 가 있었고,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그때는 인터넷이 있는 시대도 아니고 형님 누님이 아버님 전상서 아버지 어머니께 편지를 보냈는데, 영걸이는 미술을 잘하니까 미술대학에 공업 디자인을 시키라고. 그래서 어릴 적부터 미술의 특기를 보였는데 내가 좀 공부는 잘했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나라 이 관념이 이거 잘못돼가지고 공부 잘하면 뭐 미대는 안 가는 걸로 돼 있어서 미대 생각은 안 하고 사실은 성장했어요. 근데 이제 일찍이 미국 가 있는 뭐 형님 자꾸 아버지한테 편지 쓰는데 쟤는 디자인 시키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이제 디자인을 이제 꿈꾸게 되었죠. 그 편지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그 시대의 가치관이 사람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안 된다. 한 우물을 파야지. 우리 시대 때는 순혈주의. 그때 뭐 TV 인기 프로그램이 어떤 거냐면 어느 아저씨 또는 어느 아주머니가 외길 인생, 장인으로서의 경지에 오른 이걸 예찬하는 그런 TV 프로그램들이 인기 좋고 그랬는데, 이 한 우물을 그렇게 판다는 것이 내 마음에 차지가 않아요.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응용미술과에 들어가가지고 모두가 그냥 디자인, 산업 디자인으로 시작했으니까 산업 디자인으로만 갈 때 나는 그냥 나의 관심을 조금 더 확장하고 싶지. 모두가 한 우물 파기하고 있는데 나는 갈지자로 살았거든. 나는 그냥 환경대학원으로 갔어요. 서울대 환경대학원이 그때 내가 들어갔을 때만 하더라도 미술대학을 나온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형편이 전혀 안 돼 있었던, 커리큘럼이나 이런 게 굉장히 다른 환경에서 굉장히 고생했죠. 근데 그게 그렇게 기쁘더라고요. 그때 내 뇌가 굉장히 확장이 됐어요. 이제 본래 industrial design이라는 게 뭐 요런 거 하나 만들 때 0.01mm가 틀려도 이게 뭐 안 되고 뭐 아주 이 초정밀 막 한 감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다가 뭐 공원을 설계하고 골프 이 코스를 <laughs> 설계하고 막 도시를 설계하고 막 이런 쪽으로 막 가버리니까 미시적인 시각이 환경이라는 전일론적인 holistic 세계로 나아가니까 그때 내 뇌가 폭발을 했어요, 사실. 석사 과정에서는 조경학이라는 걸 했고, 박사 과정에서는 건축학이라는 걸 하고, 뭐 이렇게 막 확대돼 버린 거죠. 난관이 와야 나는 더 <laughs> 힘이 나는 거라서 한 사람이라서 적응하기 매우 어려운 거를 하는 기쁨이 또 있더라고요. 두렵죠. 그때는 그렇게 살면 망하는 겁니다. <laughs> 근데 두렵죠. 두려운데 막연하나마 훗날 오고 있는 시대는 분석의 시대가 아니고 종합의 시대, 뭐 이것저것 다양한 영역을 섭렵한 사람의 것일 거라는 생각이 희미하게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렵지만 모두가 자양자할 때 나는 우양우 해버리면 내가 굉장히 희귀한 사람이 될 거고, 뭐 그날이 오면은 나에게 기회가 있을 것이다라는 희미한 어설픈 예측이 있었는데, 그게 내가 대학원 다닐 때 벌써 막 나타나더라고요. 내가 뭐 대학원 나오고 뭐 조금 있다 보니까 대전 엑스포라는 걸 하더라고요.
2000년대를 향한 꿈의 과학 세계를 화려하게 펼쳐 보이는 대전 세계박람회가 막을 올렸습니다.
그때 여러 파빌리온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파빌리온이라는 거는 건축적인 덩어리잖아요. 근데 그 바깥에는 조경이 있잖아요. 나무도 심고 뭐 이제 접근로도 만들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건 조경이죠. 그 속으로 들어가면은 이 전시물들이 전시되어야 되잖아요. 그건 굉장히 industrial design적이에요. 요거 플러스 요거는 물리적인 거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operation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거든. 뭐 갑자기 정전이 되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어떤 아이가 이 에스컬레이터에서 굴르거나 뭐 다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나중에 이 대전 엑스포가 끝나면 이걸 해체해서 어떻게 또다시 자원화해서 경비가 많이 들었는데 경비 소비를 줄일 수가 있느냐, 뭐 이런 것까지를 다 하는데 그게 내가 하기에 딱 맞는 거더라고요. 5만 가지를 했으니까. 나처럼 갈지자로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 아니면 오케스트라 conductor가 되지를 못해요. 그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뭐 큰 프로젝트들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이제 아파트먼트나 단독주택에서 사는데 만일에 어느 날 그 댁이 한옥으로 이사 간다 하면은 일단 살림의 반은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한옥이 그걸 다 수용할 수 없는 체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옥이 생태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건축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한 가정으로 국한해도 이런데 그것이 집합체인 도시로 얘기하면 얼마나 이 불필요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더하기보단 빼기만 잘해도 좋은 도시가 돼요. 빼기만 해도. 본래 이 세계의 도시들이 전부 정온한 도시를 지향합니다. 좀 차분하고 깔끔하고 고요한. 그럼 가령 유럽의 어느 도시든 뭐 그라츠를 가든 잘츠부르크를 가든 영국의 브리스톨이라는 곳을 가든 어딜 가든지 이제 좀 고요한 것을, 차분한 것을 원하죠. 그죠? 그런데 우리의 간판의 현실, 그러니까 내가 서울시로 나가기 전에 그런 상황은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laughs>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는 전문가니까 그걸 아주 그냥 분석적으로 들어가니까 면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은 면적이 저럴 필요가 없죠. 넓은 면적에 무슨 약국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그런 배경 면적이 그런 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색상, 자극도가 굉장히 서로 아우성이니까 나를 봐달라고 하려면 자극도가 높은 걸 해야죠. 야간에는 휘도가 높은 자극적 LED, 뭐 자극적 뭐를 써야 되죠. 그것도 이제 이 규정으로 낮춰야 하고, 뭐 하여튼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건 지금 간판만 예를 든 건데 그 간판 하나 바꾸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간판을 그거를 그냥 짧게 얘기하자면 우선 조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법이 모든 것을 규율하니까 옥외 광고물에 관한 조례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만나기 시작합니다. 총량적으로 면적이 큰 업체, 그게 대부분 은행, 약국, 병원 이런 겁니다. 그럼 대한의사협회 회장하고 임원진들 만나고, 약사협회 회원들 임원진 만나고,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가 총량적으로 면적, 그 간판은 작을지 모르지만 그게 서울 전역으로 합산적으로 보면은 많아요. 그럼 뭐 던킨 도너스 뭐 이 업체 대표들도 만나서 얘기를 하고요. 자동차 판매하는데 하고, 은행은 그때만 하더라도 벽면이 있으면 끝에서 끝까지 간판이 갔어요. 논리적으로 해야 됩니다. 내가 설득에 나서겠다고 하니까 오세훈 시장이 하고 잘 될까요? 두고 보세요. 잘 됩니다. 내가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논리죠. 내가 내 소유의 빌딩에 나의 업체를 소개하기 위해서 내가 내 돈을 들여서 간판을 제작하여 내 소유의 빌딩에 붙이는데 네가 뭐야 이러는 거죠. 근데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길을 걸어가는데 눈을 감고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눈을 뜨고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 간판은 내가 원해서 보는 게 아니고 눈을 뜨고 걸어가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겁니다. 그건 일종의 그릇된 간판은 사회적 폭력이죠. 아까 색상의 자극도도 얘기했습니다. 면적의 크기도 얘기했습니다. 야간의 이 brightness, 휘도도 얘기했습니다. 모두 얘기했습니다. 이게 매우 공격적으로, 나는 수동적으로 그냥 걸어가면서 그걸 당하지 않을 수 없어요. 나의 눈과 나의 망막은 계속 시달려야 됩니다. 이건 사회적 폭력입니다. 일종의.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집 안에 인테리어를 잘 해놓고 어떻게 해놓고 살았다, 자극도가 높게 해놓고 살았다는 간섭하지 않습니다. 법이. 건물의 스킨, 그 표면 밖에 부착되어 있는 환경적 조건들, 그것은 공공재입니다. 뭐 이러고선 들어가는 거지. 그래도 끝까지 발악하면은 그때는 <laughs> 협박도 하고, 그때 조례가 만들어졌잖아. 네. 조례가 만들어졌으니까 내가 칼을 뽑기 전에 줄이세요. <laughs> 그것뿐이 아닙니다. 그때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거기에 서울시의 간판을 만드는 모든 업자들을 다 모아놓고 내가 강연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그래도 업자들을 교육시켜 놓지 않으면 안 돼. 업자들이 작게 만들고 그걸 하게. 그 다음에 이원복이라는 만화 그리는 분에게 간판으로 망한 도시, 간판으로 흥한 도시라는 걸 내가 스토리를 줘가지고 만화를 그리게 해서 뿌렸습니다.
별 노력을 다 했어요. 어? 오만 노력을 다 해가지고 겨우 얻어낸 게 저거예요. 맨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굉장히 시큰둥해가지고 와서 교육에 임했는데 나중엔 굉장히 좋아했어요. 자기네들도 이게 좋다고 그러더라고, 자기네들도. 근데 그게 뭐 여러 가지 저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 인터뷰에서 이야기할 거는 못 되는데, 아니 그냥 내보내도 괜찮아. 파나플렉스 같은 재료가 있어요. 그걸 롤로, 어마어마하게 큰 롤로 그 미리 수입해 놨는데 못하게 한다 그러면 그 업자는 낭패잖아, 사실. 당장 간판에 규정이 바뀌면 뭐 그런 것까지 돌보면서 이 변화를 유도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어려워요. <clears throat> 그거는 뭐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 도시는 조그만한 뭐 하나를 개발하더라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게 이해가 엇갈리는 당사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이익을 보는 사람이 있고 손해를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이 변화를 하나 일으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그 변화의 결과가 모두에게 이로울 때, 모두가 그 열매를 먹을 수 있을 때, 그 과실의 수혜자가 되게 기획이 되어야 되고, 그걸 가지고 설득을 해야 돼요. 내가 미술대학 출신이고 예술대학 총장을 하고 뭐 이랬지만 디자인은 특수한 영역이 아닙니다. 자기가 창의적인 발상을 할 수 있고 그 발상이 문제 해결과 연결된다면 훌륭한 디자이너가 되는 거죠. 디자인은 뭐냐면 Goal Directed Problem Solving Activities. 이게 디자인의 definition이에요. 목적지향이라는 게 앞에 있고 그다음에 문제 해결 활동이에요. 이 problem이 없으면 디자인은 시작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걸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굉장히 과학적인 겁니다. Problem seeking. 찾아가지고 finding, problem finding.
나는 아침에 조간신문 하나 보면은 대여섯 개의 디자인 아이디어를 얻어요. 그 시간이 난 참 한 30분 좀 느긋한 시간인데 커피 한 잔, 헐렁한 옷, 아침 조간신문 이걸 쫙 보는 시간인데, 뭐 디자인 아이디어가 무슨 뭐 막 뭘 전문적으로 찾아내서 얻는 게 아니고 신문 보면은 거기에 디자인 아이디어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누가 뭐 어디서 자살을 했다. 자살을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를 방지하는 장치를 만들어 낼 수 있어요. 뭐 자살은 복합 요인이겠지만 uncontrollable한 요인도 있고 controllable한 요인도 있어요. 그 우선 뭐 한강에 가서 뭐 떨어져서 죽었다. 거기에 가드레일의 디자인부터 달리 생각할 수 있고 거기에 어떤 메시지를 둘 수도 있고, 사람이 행복의 문이 닫혔다. 이제 아무도 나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할 때 자살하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 디자인하고 상관도 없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 상관이 있습니다. 다 상관이 있고요. 학교의 공간을 가지고 한 학기 동안 과제를 준다 그러면 우선 학교라는 조직, 학교라는 집단이 뭐 하는 곳이냐 하면은 사람을 향상시키는 곳이에요. 그러려면 학교 공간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런 걸 좀 생각해 보는 거. 애들한테 종이를 이렇게 나눠주고 의자를 한번 디자인해 봐. 그러면 애들은 그 순간 딱 연필을 들고 자기가 20 몇 년 동안 봐온 의자를 떠올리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러면은 유니크한, 유일무이한 의자는 안 나오죠. 경험의 복제품을 또 그려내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원천적인 정의로 돌아가야지. 지표로부터, 바닥면으로부터 높이 42cm 위에 인간을 안락하고 안전하게 떠받치는 도구. 이렇게 벽에 붙여놓는 거지. 써 붙여놓는 거지. 이러고선 접근해야지. 아, 내가 봤던 멋진 의자가 어떤 게 있었더라. 이러면은 창의적인 건 안 나오지. 그것처럼 이 아이들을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존재로 만들기 위한 공간, 아니면은 아이들을 교양 있는 민주시민으로 훈련하기 위한 공간 조직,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학교는 기본적으로는 집사회적 공간이에요.
집 사회적 공간은 이제 social petal, 모이도록 만들어주는 디자인, 이 interactivity를 강화하기 위한 것은 집 사회적 공간이에요. 그 뭐냐면은 벤치를 교정에 놔야 되겠다. 그럴 때는 벤치를 기역자로 놓는다든가 디귿자로 놓으면은 집사회적 공간이 돼요. 아이들이 거기서 뭐 떠들고 담소하고 토론하고 이렇게 돼요. Social fugal, 그러면 이사회적, 이별한다는 이자, 분리된다는 이자입니다. 이사회적 공간으로 가는 거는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성격의 공간일 때는 이 사회적 공간으로 가는 거고, 그렇게 나무로 슬쩍슬쩍 가려지면서 사람 키높이 정도의 나무로 슬쩍슬쩍 가려지면서 이쪽 저쪽 서로 보는 각도를 달리해서 벤치를 놓는다면 이 사회적 공간이 돼요. 뭐 공항 대합실에서 자기가 비행기 타기 전에 기다리는 곳은 약간은 이사회적이에요. 내가 알 바도 없는 남하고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한 30분 같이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학교라는 거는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공간도 부분적으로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집사회적 패턴, 집사회적 배치 방식, 레이아웃을 해야 돼요. 가급적이면 학생들 상호 간에 interactivity가 왕성하게 일어나게 하는 것이 학교예요. 이런 개념을 머릿속에 두고 자기의 공간을 비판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는 거죠. 뭐 이러면서 접근한다면 다양한 문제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